네, 반갑습니다. 투자의 맥을 짚어드리는 맥점 코치입니다. 자, 에코프로 드디어 오랜만에 정말 반가운 이 빨간불 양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지금 이 반등 이 아무 데서나 막 나오는 게 아니죠. 자, 차트를 자세히 보면 어디서 나오고 있는 거죠? 그렇죠. 제가 누누이 목이 닳도록 강조했던 그 바로 이 세력들의 매집선에서 정확하게 고개를 들고 있는 겁니다. 자, 제가 에코프로 이 십만 원 고점에서 이 휘청거릴 때부터 말씀을 드렸죠. 지금은 매수할 시기가 아니다. 더 빠질 것이다. 하지만 이 세력들이 다시 담는 자리는 정해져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보시면 삼 일 전에 올려드린 영상이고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좋아요도 눌러주셨습니다. 제가 이 상승 더블유형자 패턴을 이야기를 하면서 현재 이 밀리는 이 이 번의 구간, 이 밴드에 진입하는 이 이 번의 구간이 아주 다시 중요한 이 지지선이 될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리고 나서 주가가 어떻게 됐죠? 무려 이 삼 거래일 정도 급락이 더 발생을 하고 정확히 주가가 이 노란 밴드에 진입을 하면서 현재 이 반등의 모습, 이 양봉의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 남들이 좀 불안해할 때 우리는 이 시나리오와 이 저점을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 여유롭게 이 수익을 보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이게 바로 이 맥점 차트의 힘인데요. 자, 그럼 이제 궁금하실 겁니다. 과연 이 반등 진짜 대세 상승의 어떤 신호탄인지 아니면 잠깐 또 올랐다가 빠진 어떤 속임수 파동은 아닌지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앞으로의 흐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 맥점 코치가 힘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오늘 내용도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에코프로 이 앞으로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먼저 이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자, 에코프로 이 십만 원의 돌파, 이건 이미 좀 결정된 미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과정이 상당히 힘들고 고달프죠. 자, 십만 원에서 찍고 한 달을 가까이 지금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올라갈만 하면 윗꼬리를 달아버리고 좀 괜찮나 싶으면 이 이번과 같은 급락을 만드는 거죠. 자, 이렇게 계속 이제 엄청나게 흔들어대는 이유가 뭘까? 이 과정을 이제 견뎌내야지 이제 비로소 진짜 방향을 잡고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. 원리는 아주 간단한 겁니다. 자, 바닥에서 이 에코프로를 산 사람들은 일단 단기 고점에 오면 수익이 났으니까 팔고 싶겠죠. 근데 반대로 이 에코프로가 고작 십만 원밖에 못 가? 더 갈 수 있다고 믿는 사람들은 여기서 또 사고 싶을 겁니다. 그래서 이 팔자와 그리고 현재 이 사자가 엄청나게 힘겨루기를 하면서 이 횡보라는 움직임이 나오는 거죠. 그리고 나서 이 어느 결정적인 구간에선 매수세와 매도세가 계속 힘겨루기를 하다가 매수세가 이기면 올라가는 거고 매도세가 이기면 주가는 떨어지는 겁니다. 우리는 이거를 조정이라고 부르죠.
그런데 저는 왜 벌써 이 종목에 대한 이 십만 원에 대한 돌파를 확신을 할까요? 자, 우리가 생각을 해봅시다. 이 힘겨루기를 하는 이 싸움판에 이미 물량을 잔뜩 쥐고 있는 심판이 있다면 어떨까요? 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주가를 끌고 가기가 상당히 쉽겠죠. 우리는 그들을 또 이 세력 그리고 주포라고 부르죠. 자, 그런데 이 제 맥점 차트를 보면 그 비밀이 다 나와 있습니다. 세력들이 어느 라인에서 진입을 했는지, 그리고 어느 라인대에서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는지 고스란히 다 찍혀 있는 거거든요. 이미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제가 고점을 찍고 내려올 때도 걱정을 하지 말라고 하고, 그리고 정확히 여기서 반등이 나올 겁니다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. 자, 지금 눈앞에 보이는 이 반등, 이게 어떻게 보면 그 정답지인 거죠. 자, 그런데 이 원리 이 에코프로에만 통할까요? 절대 아니죠. 자, 제가 어제 이제 삼성전자 분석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습니다. 원래 이제 삼성전자를 분석 영상을 올리지 않는데 어제는 특별하게 제가 올렸어요. 자, 제가 왜 올렸을까요? 자, 단순합니다. 자, 삼성전자 주가가 현재 이 노란 밴드, 즉 이 맥점 라인에 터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어제 올려드린 겁니다. 자, 대한민국 시가총액 일 위, 그 무거운 삼성전자조차도 이 차트에서는 벗어날 수 없다는 거죠. 최근 이 급등 라인을 제외하고 과거 구간을 한번 보더라도 보시면 이렇게 세력들이 진입을 하고 나서, 그리고 나서 이 주가가 조정이라는 걸 받고 이 노란 밴드에 터치를 하게 되죠. 그리고 어떻게 됐죠? 그 뒤로 이 엄청난 다음 상승 파동이 나온 겁니다. 그리고 나서 현재 또 다시 한번 터치를 해주는 거죠. 자, 이렇게 이 세력에 대한 이 진입과 그리고 세력에 대한 방향, 그리고 이 세력에 대한 타점, 이 복잡한 것들을 이 한눈에 보여주는 게 이 맥점 차트라는 거예요. 자, 다시 에코프로로 돌아와서, 자, 그럼 이제 에코프로는 이제 막 매집이 시작이 되고 이제 막 중요한 이 라인을 첫 터치를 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자, 내일부터 당장 바로 뭐 상한가를 가고 수직 상승을 한다? 절대 아닙니다. 현재 구간에서는 이제 며칠 동안은 위아래로 흔드는 파동을 볼 수도 있고, 다시 이 노란 밴드 라인대에서 지지를 하면서 상하 운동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이 매물 소화라는 걸 계속 해갈 겁니다. 그래서 조금씩 이렇게 야금야금 올리다가 어느 순간 이 힘이 응축이 돼서 단번에 이 직전 고점까지 쏘아 올리는 양봉을 만들 거예요. 그리고 그 돌파는 그 뒤에 발생하겠죠. 자, 여러분, 주가가 내려온 데만 한 달이 걸렸습니다. 근데 다시 올라가는 것도 이 하루아침에 되진 않겠죠. 이 올라가는 과정에서 이 주가는 끊임없이 출렁일 겁니다. 너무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근데 이 작은 파도에서 겁을 먹고 내려버리시면 이 정작 가장 큰 수익 구간인 이 몸통을 놓치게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잘 견디셨는데 너무 아깝지 않나요? 흔들리는 건 이 주가가 아니라 마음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 마음 딱 중심을 딱 잡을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에코프로의 가장 중요한 이 매수 시점, 변곡점, 그리고 어깨에서 팔고 나올 수 있는 이 매도 타이밍, 제가 실시간으로 보고 있다가 여러분 휴대폰으로 직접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이 미세한 타점 때문에 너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, 자, 지금 보시면 화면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자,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여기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딱 이렇게 구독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. 자, 구독입니다. 그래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앞으로 나올 중요한 이 변곡점과 그리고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문자 가장 먼저 빠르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, 제가 지금 이제 맥점 차트, 맥점 차트 하는데 도대체 그게 뭐냐, 이제 많은 분들이 제 차트에 설정된 이 두 개의 밴드가 도대체 뭐냐고 정말 많이 물어보십니다. 근데 이게 바로 이제 세력들이 은밀하게 매집하는 그 영역을 그대로 시각화한 게 제 맥점 차트의 핵심이 되는 내용인 건데요. 지금 오늘 뭐 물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강한 종목이기 때문에 터치를 안 했지만 뭐 에코프로 비엠이나 그리고 뭐 어제도 이야기했었던 반도체 부품 쪽에선 티엘비도 터치를 했다고 말씀드렸죠. 이 종목 역시도 그러면 이제 십삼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해주는 거잖아요. 그리고 우리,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삼성전자 역시도 이 노란 밴드 라인대에서 지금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고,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코스닥 지수조차도 지금 이 노란 밴드에서 터치를 하고 앞전에도 계속적으로 반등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이제 세력들이 은밀하게 매집하는 부분을 우리가 시각화 바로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게 이 맥점 차트의 핵심이 되는 내용인 건데, 우리가 흔히 이제 접하지 않은 이제 많은 기술적 지표들은 이 주가의 움직임을 이 뒤따라가는 약간 후발성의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죠. 물론 이미 지나간 차트를 보면서 아, 여기서 매수 신호가 떴구나 하면서 뭐 복귀를 하는 것도 중요한 공부입니다만, 좀 우리가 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기 때문에 수익을 내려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움직여야 합니다. 그래서 제 맥점 차트는 이 세력 밴드는 어 좀 철학이 다른 거죠. 후발성이 아니라 어 선행성에 초점을 맞춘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단순히 이게 어디서 뭐 가지고 나온 수식을 조합한 것이 아닙니다. 이 차트는 제가 이 수만 개의 차트를 분석을 하고 실패를 거듭하면서 직접 만들어낸 아직 출발하지 않은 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찾아내는 어, 저만의 독창적인 솔루션인 거죠. 지금 보시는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, 이십오 년도부터 제가 보는 이 맥점 차트 안에서 계속 이 매수 타점들이 발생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주도주들은 이 차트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십시오. 만약 여러분들이 매일 보는 그 차트에 저의 이 십 년의 연구 결과물, 이 세력 밴드를 저와 똑같이 구현할 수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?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와 똑같이 이 세력의 매집 맥점을 눈으로 직접 보면서 매매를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이 밴드 설정값, 솔직히 이건 제가 뭐 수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에서도 공개를 하지 않은 저만의 일 급 비밀입니다만, 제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시는 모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딱 오늘만 이 설정값을 무료로 공개를 할게요. 자, 이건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고 오직 지금 이 영상을 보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직접 알려드릴 겁니다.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상단의 번호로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자, 밴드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밴드입니다. 밴드. 자, 문자가 확인되는 대로 여러분들 차트에 이 세력 밴드를 똑같이 설정할 수 있는 이 설정 수식값 제가 순서대로 직접 발송을 해드릴게요. 세력의 눈을 갖고 싶다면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요. 자, 실제로 이 맥점 차트를 바탕으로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제 매매한 종목 예시 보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영엠텍의 경우 구월 삼십일 날 맥점 차트에서 돌파가 나오면 매수를 하자고 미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이 만 천 원 가격대에서 반등 조건 이야기를 했고, 보시면 이날부터 이제 주가가 밴드 안에 진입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시월 십일 날 자, 삼영엠텍 돌파가 발생했다. 만 천오백 원 이하부터는 우리가 매수를 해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, 차트를 보시면 정확하게 주가가 밴드의 지지를 받으면서 그리고 나서 급등이 시작이 된 거죠. 그리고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, 그 뒤로 만 천 원에서부터 이만 이천 원대까지 급등을 해줬습니다. 자, 목표가는 제가 보는 매도 차트에서 확인이 되는데, 이렇게 이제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이제 구 거래일 만에 백 퍼센트가 넘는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역시 최초 구월 사일 날 박스권을 돌파한다, 추세 전환을 한다는 이야기를 해드렸고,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했을 때부터 계속적으로 관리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일 개월 전에 반등에 대한 시점부터 목표가까지, 그리고 조정에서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고 강조를 해드렸고, 이슈에 따라서 목표가 올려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여러 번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보시면 주가가 밴드에 진입을 하고 나서 이탈 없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제가 보는 이제 매도 차트에 이렇게 정확하게 터치를 해줬기 때문에 수익 실현을 해갖고 최초 매수하고 팔십 퍼센트의 목표가를 정확하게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처럼 맥점코치 채널은 종목 분석에서 그리고 실전 매매 타이밍, 그리고 목표한 매도 가격까지 모든 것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놓치지 않고 이 맥점 타이밍 실시간으로 함께 하고 싶으시다면 자, 화면 상단의 번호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로 지금 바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남겨주세요. 다음 파동의 맥점 놓치지 않도록 제가 직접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에코프로 정리를 하면 현재 여전히 상승 이후에 이 더블유 패턴을 만들고 있는 과정의 구간입니다. 그래서 아직 완벽한 반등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. 이 구간에서 자리를 좀 잡으려면 좀 더 시간적인 부분이 필요해 보이고요. 그래서 이 구간에 좀 더 횡보세를 보일 수는 있지만 이 점진적으로 자리를 잡고 나서 바로 이 직전 고점까지 올리는 바로 이 장대 양봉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 오늘 반등의 흐름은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어요. 자, 그래서 이 에코프로 이 저와 함께 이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확실한 수익을 내실 준비가 되셨다면 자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확실한 수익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